어느덧 사 강도 예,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될 때가 왔습니다. 어, 사 강의 내용은 배열과 미로 탐색이었습니다. 배열은 무엇이었는가? 배열은 연속된 메모리 공간을 차지하는 같은 타입의 예, 데이터 집합이다 라고 어, 배웠습니다. 여기서 키워드가 뭐라고 그랬죠? 네, 연속된 그리고 같은 타입의, 이게 배열의 키워드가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점, 배열 자체는 크기 정보가 없다. 이게 어떤 것을 어, 이야기하게 됐죠? 그렇죠. 함수의 인자로 배열을 넘길 때, 그렇죠. 그 배열의 크기를 알려주기 위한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했어야 했다. 하나는 배열의 크기를 자체를 같이 넘겨주는 방법과, 둘은 배열 자체에 특별한 값을 끝으로 인식하게 해서 그렇게 배열 크기를 어, 정해주는 법. <coughs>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썼어야만 했다. 그리고 이제 포인터와 배열의 차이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해서 포인터와 배열 이름의 차이점에 대해서 어, 공부했었습니다. 포인트는 포인트 변수였고 배열의 이름은 상수 포인트라고 그랬죠. 얘는 에, 배열의 이름은 가리키는 주소는 절대 변할 수가 없다. 그렇죠? 그리고 포인트와 어, 배열의 에, 관계도 있었죠. A 한번 생각해 볼까요? A, N은 뭘까요? 예, 별표에 A 더하기 N, 이런 에, 공식은 꼭 에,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제 배열을 에, 배웠고, 그리고 이제 이 배열을 응용한 에, 어플리케이션으로 에, 우선법을 이용한 미로 탐색에 대해서 에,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이제 에, graphical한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상당히 재미, 흥미가 있었죠. 보면 이제 에, 크게 세 가지 내용을 에, 배웠습니다. 미로를 그리기 위해서 에, 어떤 코드 체계를 사용했죠. Up, right, down, left라는 일이사팔이라는 코드를 이용해서, 이진 코드를 이용해서 에, 가운데, 그렇죠? 가운데 벽 어, 모양을 정하기 위해 사, 상하 좌우 벽 모양을 참고해서 어, 어떤 벽 모양을 선택할 것인가, 그런 get shape라는 에, 그런 함수도 만들어 보았고요. 어, 이런 이제 미로를 그리기 위한 어떤 코드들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right hand on wall이라는 우선법이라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그죠? 오른쪽으로 선택하고 오른쪽이 막혀 있으면 왼쪽으로 가고 이런 에, 알고리즘이었죠. 그리고 이제 이런 right hand on wall 방법으로 에, 이렇게 쌓여진 이런 좌표들, 좌표들 리스트에서 어떤 중복되는 부분, 이 점과 이 점이 중복됐다. 그럼 이 사이에 에, 길은, 에, 경로는 다 의미가 없는 것이다. 안 가도 된다. 이런 에, 알고리즘을 통해서 차단 경로를 에, 구했습니다. 어, 이상으로 어, 사 강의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 강은 어, 자료 구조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죠. Linked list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